열심히 하고 있는데 늘 불안한 마음을. 옛날에 이제 넷플릭스 수리남 독전투 다녀.
김영락 대리?
네, <laughs> 서영락 대리.
아, 사연.
이제 씻으면서 심심하니까 터치도 돼요.
어, 넘기기 돼요?
당연하죠. 이거 한 이천 원? 보시면 제가 그냥 다이어트에 미친 자 같지 않나요? 위스키나 술 좋아해서 앞으로 위스키 놓을. Hi, my name is Hana.
어, 진짜 잘하시네요.
이게 잘하는 거예요? <laughs> 키 백팔십 육박하는 사람만 이게 아니에요.
백팔십팔이잖아요.
가볍게 오 킬로미터만 뛰어볼까요? 오백 뛰면 네, 오백 미터요?
오백 미터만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천천히.
아, 예. 진짜 재밌어.
입술에 묻었는데요.
아, 그래요? 이제 집 가서 먹으려고.
아,
잘해봐라 했는데 솔직히 속으로 다 좀 비웃지 않았을까요?
까. 갑자기 직장생활 때문에 화가 차신 거 아니에요?
네, 갑자기 또 화가, 화 많이 나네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한 달 수입 여쭤봐도 될까요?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얼마 전에 이사해서 아직 저는 지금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조하나라고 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촬영 현장을 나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품을 보내주시면 그거를 제가 직접 이렇게 찍어서 광고 바이럴 영상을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은 압박 스타킹, <laughs> 다이어트에 좋은 압박 스타킹이나, 으아, 이건 좀 무거운데 이거는 홈 시어터, 빔 프로젝트 이렇게 오늘 좀 찍고 있어요.
아, 인플루언서신 거예요?
아니요, 인플루언서는 아니고요. 그런 분들은 자기 계정에 올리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건 아니고 집에서 이제 예쁘게 광고 영상을 찍어서 그거를 광고 업체로 보내는 거예요. 거기서 뭐 바이럴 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영상으로 이제 뿌리는 거죠.
그럼 이렇게 프리랜서로 얼마나 활동하신 거예요?
사 년 차고요. 주로 연기 배우 쪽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런 협찬 제품 들어오거나 광고 영상 섭외가 들어오면은 모델 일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불규칙하잖아요. 일 자체가 하루하루 늘 불안한 마음을.
표정은 엄청 밝으신데요.
뭐 어쩌겠어요. 밝게 살아야죠. <laughs> 메이크업하는 영상을 좀 보내달라 해서 이 분 정도만 찍을게요.
지금 이미 메이크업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지금 선크림만 발랐어요.
쌩얼 미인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올라가면 많이 구매해 주실까요?
글쎄요.
말하는 것도 없이 그냥 딱 화장하는 것만 하는 거예요?
네, 거기서 이제 막 음악이나 오디오는 넣는 거여서 저는 이제 이런 소스 영상만 보내는 거예요.
약간 재택근무 느낌이고 좋은 것 같은데요?
그쵸. 이제 보통 무슨 파주 뭐 아니면 김포 이런 데서 막 촬영 많이 있는데 그러면 교통비도 교통비고 하니까 가끔 이렇게 집에서 꾸리죠.
간단하게 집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여기는 망원동이고요. 제가 이사한 지 딱 이제 이틀 됐어요. 그래가지고 정돈이 좀 덜 돼 있긴 하지만 집 자체가 되게 좁아서 최대한 좀 밝게 아기자기하게 좀 꾸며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신발장 쪽은 그냥 이렇게 별거 없어요. 맨날 갖고 다니는 지갑이나 양치도구 같은 거 여기 있고요. 까먹잖아요, 맨날 갖고 나가는 거. 그래서 신발장에 놨고 그냥 뭐 인테리어 느낌으로 그냥 이런 거 하나 대충 걸어놨고요. 이 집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부엌이 좀 넓고 여기 입구가 좀, 네, 넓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 뭐부터 보여드리지?
부엌이요?
아, 신발장이에요. 구경하셔도 돼요. 네, 그럼요.
열어봐도 되나요? 아, 직업이 이제 외적으로 보이시는 분이니까.
네, 근데 뭐 신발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요. 그리고 제가 테니스를 쳐서 테니스 라켓도 안에 넣어놨고 소박하게 있습니다.
아, 배우분이라서 그런지 키가 엄청 크신데 백팔십팔이세요?
네, 그죠? 아니요. <laughs> 백칠십구.
여기는 창문인가요?
아니요.
아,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인테리어로 해놨고, 자취나 음식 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인덕션이나 이런 데서 요리하시면 기름 튀고 막 뭐 튀잖아요. 그래서 벽면이 늘 더러워져서 이걸로 좀 가려놨어요. 프리랜서여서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거든요. 일도 집에서 많이 하고, 그래서 집을 좀 깔끔하게 이쁘게 해놓는 걸 좋아합니다.
이건 혹시 와인 딱인가요?
맞아요. 친구들이 집들이 선물로 사줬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술을 좋아하시나 보네요.
그냥 뭐 맥주 한 잔, 뭐 와인 한 잔 요 정도 일과 다 마치고 한 잔씩 하는 게 뭐 현대인의 약간 미덕 아닐까.
주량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하, 딱히 세보지 않았는데 <laughs> 네, 또 이렇게 피지컬이 있다 보니까 예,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 되는 걸로. 아, 그쵸.
통이 커서 많이 들어갑니다.
복숭아 아닌가요?
네, 소중한 복수. 엄마가 이사하면서 딱 두 알 주시고 가셨는데 어제 한 알 먹었고요.
네.
오늘 먹을 예정입니다.
전 또 저 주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혹시 여기로 이사 오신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최대한 조용한 곳으로 오자 해서 여기로 왔고요. 이 망원동이 또 뭡니까? 이제 맛집의 성지 아닙니까? 그래서 또 맛있는 식당도 많다고 해가지고
여기 혹시 평수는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육 평 정도?
어, 근데 꽤 넓어 보이는데요?
그쵸? 체감상 한 칠, 팔 평 되는 것 같아요.
혹시 월세 이런 것도 여쭤봐도 되나요?
전세로 들어와가지고
아, 돈 많이 모으셔가지고 전세 오셨네요.
뭐 이래저래 힘겹게 땡겼어요.
아, 네.
예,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이틀밖에 안 되셔가지고
네, 이제 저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휴지가 손이 다 하시나요?
충분히 닿죠.
아, 네.
<laughs> 예. 얘는 그 냄비 받침이에요. 좀 귀엽죠?
요리도 많이 하시나 보네요.
거창한 요리는 안 하고 삼대찌개 있잖아요. 뭐 된장찌개, 뭐 김치찌개, 뭐 청국장 요 정도?
혹시 냉장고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네, 그럼요. 근데 뭐 없어요, 지금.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네, 지금 물밖에 없고.
아, 어제 엽기 떡볶이 시켜 드셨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어제 저녁에 혼자 이사 파티랍시고 떡볶이를 좀 먹어서 남아가지고 일 인분으로 먹긴 힘든 음식인 것 같아요. 촬영 전날 꼭 하고 자는 마스크팩.
이거는 그 술에 태워 먹는.
아, 그 술에 태워 먹기도 하고요. 저기 뒤에 탄산수 메이커가 있는데 레몬 넣어가지고 매일 한 잔씩 마시는데 콜라 대신에 먹기 너무 좋아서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직업이 이제 외적으로 보이지는 거다 보니까 먹는 건 어떻게 하세요?
네네. 예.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좀 맛있는 거 먹고요. 나머지 끼니는 조금 라이트하게 먹어요. 탄수화물 좀 배제되고 단백질, 계란, 닭가슴살 이런 걸로. 여기는 옆에 공간이 아까워서 맞춤으로 해놨는데요. 보시면 제가 그냥 다이어트에 미친 자 같지 않나요? 다 다이어트 관련 이런.
근데 다이어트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잠깐 손 놓으면 저도 찌는 스타일이어서
여기 먹을 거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보여드릴 게 없는데 덩.
아, 아무것도 없네. 술잔밖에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술잔밖에 없어요.
이건 뭐죠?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탄산수 메이커예요.
아, 그냥 물 안 드시고 탄산수 드세요?
물도 마시는데요. 물 먹기 좀 물릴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탄산수.
보통 일 없으시면 집에 계신다고 했는데 집에서 어떤 거 하면서 시간 보내시는 거예요?
네. 일이 없는 날은 없어요. 왜냐면 매일매일 오디션이나 광고 관련한 뭐 메일도 써야 되고 지원도 해야 되고 해서 그런 노트북 작업하고요. 청소도 많이 하는 편이고 또 한강 있으니까 근처에서 뭐 런닝도 하고 운동도 하고 나름대로 바쁘게 지냅니다.
오늘 러닝 하실 거예요?
네, 제가 원래는 요가랑 테니스를 하는데 이 동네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센터를 아직 못 구했어요. 아마 한강 가서 뛰지 않을까.
해바라기 좋아하시나 보네요.
아, 해바라기가 돈을 불러다 주는 <laughs> 식물이라고 해서 사봤는데 실내여서 해가 없어가지고 아직 꽃을 못 폈어요. 그래서 이따가 저기 발코니에다가 예.
아, 저로 가야겠다. 아, 이거 해가지고 천만 배우 영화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화이팅! 화이팅! 복을 주세요.
혹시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는 그런 출연 작품 같은 거 하나 있을까요?
거의 다 단역이어서 옛날에 이제 넷플릭스 수리남, 그 다음에 아 뭐죠? 독전투 단역.
김영락 대리?
네, <laughs> 서영락 대리.
아, 서영. 혹시 수리남에서는 어떤 역할이셨어요?
황정민 선배님 별장에서 노는 여자 <laughs> 역할이었어요.
아, 본 것 같아요.
본 것 같아요. 네.
불빛이 있는데 이거
위스키나 술 좋아해서 앞으로 위스키 놓을 장, 이 전에 사시던 분이 있던 건데,
알려주셨으면 제가 로얄 샬루트 하나 사오는 거였는데.
아이고. 그리고 원래는 제가 침대를 넣을까 했는데 너무 방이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접을 수 있는 이런 토퍼로 이번에는 했습니다.
옷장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여기는 좀 긴 옷들, 겨울 옷들. 여기는 상의. 어이구, 속옷이네요. 죄송해요. <laughs> 여기는 화장품 안 쓰는 것들, 막 이런 것들. 광고 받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쟁여놨고요.
이런 거 당근마켓에서 팔면 되지 않나요?
아, 근데 또 당근에 화장품 같은 건 잘 안 팔리더라고요. 저도 해봤죠.
음.
해봤죠. 예.
<laughs>
그리고 여기는 자켓류들 많이 있고, 여기는 하의들이랑 모자 해놨습니다.
모자도 엄청 많네요. 네.
좀 있죠. 제가 모자 쓰는 거 좋아해서.
근데 티비인가요, 이거는?
스탠바이미인데 벽걸이로 티비를 놓을 데가 없어서 저희 집 최고가 가구 거의 한 구십만 원?
이게요? 엄청 비싸네요.
네, 제 애착 가구입니다. 제 반려가구. 그래서 설거지할 때 끌고 가서 설거지 뭐 보면서 하고 밥 먹을 때도 보면서 먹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펼칠 수가 있어요. 짜잔, 이게 약간 트랜스포머 책상이어서 이렇게 하면은 커져요. 그리고 반대편도 펼쳐지거든요. 친구가 온다. 반대쪽까지 이렇게 넓게 쓰면서 여기서 뭐 밥을 먹던지 이렇게.
어, 좋은데요?
그쵸? 그래서 제가 침대를 안 놓은 거예요.
항상 친구들 오면은 원룸이다 보니까 쪼그려 앉아서 이렇게 밥을 먹게 돼가지고 좀 사람답게 밥을 먹자 해서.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있네요.
그쵸 그쵸. 저도 빨리 넓은 집으로 가야 되는데 최근에 미국을 갔다 왔는데요.
인형도 좋아하시네요.
친구들이 자유의 여신상 귀엽죠? 그래서 요거 사줘가지고
미국은 놀러 가신 거예요?
일도 찾아보고 그리고 영어 공부도 좀 하고 하려고 이제 갔었는데
어, 그럼 영어로 소개 한번 해주세요.
Hi, my name is Hannah.
어, 진짜 잘하시네요.
이게 잘하는 거예요?
몸무게는 매일 아침에 재시는 거예요?
<laughs> 어? 좀 쪘나? 이런 느낌 올 때 이제 가끔씩 재요.
근데 보통 다 화장대를 사용하지 않나요?
제가 화장대를 놓고 싶은데 화장대까지 있으면은 정말 이 집에 공간이 사라져서 그냥 이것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여자분들 이렇게 앞바다리하고 거울에서 이렇게 화장하는 게 진짜 편해요. 뭔가 테이블이 있으면 여기서 가까이 보기 되게 힘들잖아요. 저는 맨날 철푸덕 앉아서 화장을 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좀 가깝게 저만의 이제 좌식 화장대. 여기는 그냥 액세서리들, 향수랑 기본 화장품들.
이거는 이름이 써 있는데요.
맞아요. 생일 때 친구가 사준 건데 뭐 립밤이라고 사줬는데요. 립밤 기능보다는 그냥 이게 하나라고 써있는 게 너무 예뻐서 장식용으로 여기다 하나.
이건 다 금인가요?
아니요. 찐 금이면 제가 숨겨놨겠죠.
아, 이렇게 집을 다 소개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지금 나 혼자 산다를 나갈 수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나마 소개해드리니까 재밌네요. 나 혼자 산다를 앞으로 언젠가 나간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어?
지금 나 혼자 산다 섭외 온 것 같은데?
아, 엄마인데요. 마지막 화장실. 별거 없는데 엄청 좁아요.
아,
깔끔하게 쓰려고. 핸드폰으로 영상 보면서 씻는 편이어서 여기 핸드폰 이거는 붙였거든요.
어?
유튜브를 본다. 우리 인생 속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여기다 이렇게 놓고 터치도 돼요.
아, 어, 넘기기 돼요?
당연하죠. 이거 한 이천 원?
엄청 싸네요?
엄청 싸요. 그리고 이거는 미닫이여가지고 수건 이렇게 있고 바디로션 이런 거 돼 있고.
아, 칫솔은 왜 두 개죠?
친구 어저께 왔어가지고 또 여성분들도 면도 하거든요.
혹시 남자친구?
아니요 아니요 그냥 친구. 책도 매일매일 읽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요새는 인간관계에 대한 고찰이 필요해가지고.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어요? 책이?
아니요, 전혀 안 돼요.
<laughs> 아, 네.
<laughs> 전혀 안 되는데 이거 영어 공부 미국 갔다 와서 뭔가 영어를 놓기가 아까워서
근데 영어는 왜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미국이나 외국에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그 기회를 잡고 싶어서 또 뭐 웬만하면 영어 하나 정도는 하는 게 사는데 좀 좋지 않을까. 여행 다닐 때도 그렇고.
할리우드에서 또 뵐 수도 있겠네요.
제발, 네, 제발.
새집 이사 오셨고 본인만의 컨셉으로 좀 많이 꾸며 놓으셨는데 하나님에게 집이 갖는 의미는 뭘까요?
네. 네네. 음, 특히 저처럼 혼자 살고 또 지방 출신인데 서울에 혼자 올라와서 사는 그런 분들한테 집은 진짜 그냥 제 자체인 것 같아요. 인생? 왜냐면 저희가 소비하는 돈 중에 가장 큰 돈이 드는데도 집이고 꾸며서 이렇게 이렇게 할 때도 정리정돈 하는 것만 보면 딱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 자체가 나다.
내 인생이다.
어, 진짠데요?
그쵸? 그 송능정 감독님도 손흥민 선수한테 이부자리 개는 것부터가 시작이다라고 막 말씀을 하셨대요. 정리정돈이 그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 공감을 많이 했고, 최근에 또 막 전세 사기 같은 것도 저도 지금 전세로 있다 보니까 되게 불안하고, 청년들이 전세 사기 당하면 그냥 인생이 통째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십 년 정도 돈을 모은 거에 대해서 집이 그만큼 소중하다.
오늘 이부자리 계신 거예요?
아, 뵐 수가 없어요. 토퍼여서. 아, 이게 너무 큰 걸 샀나? 뭐 어쩌겠어요. 이제 같이 가야죠.
새 집에서 또 좋은 추억 많이 쌓고 좋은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새 집에 오자마자 촬영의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는 일단 운동을 좀 하려고 해서 한강을 갈 건데요. 으짜짜짜짜. 키 백팔십 육박하는 사람만 이렇게.
백팔십팔이잖아요.
아니에요. 제가 런닝할 때 쓰는 핸드폰 넣으면 딱 너무 좋아서 에어팟이랑 운동하고 카페에서 좀 일을 할 거여서 노트북도 좀 챙기도록 할게요.
거잖아요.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스물아홉 살이에요. 구십오 년생.
에어컨 안 끄셨는데요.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양말만 빠르게 신고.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네. 으차, 가시죠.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가볍게 오 킬로미터만 뛰어볼까요?
엄청 더워요.
네, 오래 뛰면 네, 오백 미터, 오백 미터요?
오백 미터만 뛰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선글라스라도 뺄 걸.
여기서부터 뛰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뛰어서 십오 분? 십 분이거든요? 한강에서 또 한 이십 분 뛰고 그리고 뛰어서 오면은 딱 좋긴 한데 오늘은 가서 뛸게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여기 한강인데 배가 있네요?
그러게요. 저도 <laughs> 이쪽 공원 처음 와봐서.
아, 이거 노트북 제가 들고 있을 테니까 한번 뛰고 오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룰루레몬 모델 같은데요?
아, 진짜요? 준비 운동을 하고 가볍게 뛰어볼게요.
예. 무겁게 뛰셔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가볍게 뛰어볼게요. 너무 더워가지고. 가볼까요?
어, 저, 저도요.
아, <laughs> 같이 뛰셔야죠?
아, 아, 네.
아니에요? 네네.
맛보기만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뛰어볼게요.
조금만 천천히.
아, 예. 와, 날씨가 덥긴 한데 너무 하늘도 예쁘고 너무 좋네요. 스트레스 풀린다.
저는
스트레스 쌓이시고 계시죠?
아니, 저기 나무 밑에 <laughs> 있을게요.
<laughs> 네.
이제 얼마 남은 거예요?
어, 이제 다 왔어요.
여기 좀 쉬었다 가면 안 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와.
보통 일 킬로미터에 몇 분?
일 킬로미터 오 분.
이렇게 달리기 하러 나오면 주변에서 번호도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어때요?
아니요. 전혀요, 전혀요. 뭐 이렇게 돗자리 까고 놀고 친구들하고 있고 하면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 와서 진짜 이빨 깎여물고 뛰기만 하면 아무도 안 물어봅니다. 아무도.
힘들지 않으세요?
오, 네. 저거 해보고 싶은데.
한번 해보시죠.
또 이런 거는 그냥 지나칠 수 없으니까.
얼굴로 먹고 사시니까 조심히 하시죠.
아, 네. 조심해서, 조심해서. 진짜 재밌어. 어, 돈 내고 타야겠는데요? 너무 재밌는데? 한 번 더 타도 돼요? 가볼게요.
네.
다시. 얍! 짜라란. 오, 멋있다, 멋있다. 오! 어때요? 좀 멋있게 나왔어요?
네, 멋있게 나왔어요.
짜잔.
제가 약간 배우님 매니저가 된 것 같아가지고 포카리스웨트 사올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차피 카페 갈 거니까.
그냥 한 말이에요.
아,
그래도 하루가 바쁘시네요.
맨날 정신없이 지내는 것 같아요. 집에서 가만히 죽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약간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같기도 하고 좀 가만히 못 있어요.
<laughs> 아,
집에 있으면 좀 늘어지니까 노트북으로 일하는 거는 카페 와서 일 많이 해요.
입술에 묻었는데요.
아, 그래요? 이제 집 가서 먹으려고.
아, 지금 어디 이메일 보내시는 거예요?
네, 지금 드라마 단역권 기자 역할로 올라온 게 있어서.
단역 배우 그런 것도 수입이 괜찮나요?
센 데는 나쁘지 않은데 그렇게 세지 않죠, 보통은.
수입보다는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약간 그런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꿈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집에서 촬영했던 거는 꿈보다는 그냥 돈을 위한 부업이고, 이제 이런 거는 돈이 안 되더라도 계속 지원하고 두드려보는 편이에요.
얼마나 두드리면 열릴까요?
모르겠어요. 걸릴 때까지 두드려봐야죠.
아, 네. 다 경기 안 좋다고 하고 그러는데 요즘 일은 좀 많은 편이세요?
네. 아니요. 방송 쪽 업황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유튜브나 오티티 플랫폼이 다양해져서 어떤 분들은 기회가 많아지지 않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에 반면에 티비 쪽 시장이 많이 죽어가지고 오티티 같은 경우는 제작비가 엄청 많이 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신인 배우들보다는 조금 네임드 배우님들만 더 쓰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 리스크를 감수하기가 좀 그러니까.
원래 꿈이 배우셨던 거예요?
음, 사실 막, 아, 어릴 때부터, 아, 난 이거 해야지 막 이랬던 건 아닌데, 평범한 회사 생활 하다가 퇴사를 하고 모델 일을 원래 먼저 했었어요. 하면서 우연찮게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고, 와, 너무 저랑 제 성격이랑 잘 맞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재밌다기보다는 좀 많이 어려워요. 뭔가 파면 팔수록 엄청 어렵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적성 자체는 너무 잘 맞아서 이쪽으로 가봐야지 라고 마음 먹은 거는 이제 한 삼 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모델보다 배우 일이 더 어떤 부분에서요?
훨씬 재밌어요, 저는. 예를 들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런 물을 팔아야 된다. 이 물에 좀 집중을 해서 이거를 팔 수 있게끔 이렇게 멋진 포즈나 표정을 하는 게 전부라면, 연기는 우는 경우도 있고 웃는 경우도 있고 뭐 놀라는 경우도 있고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다양해지잖아요. 조금 더 폭넓게 이걸 표현할 수 있구나.
요즘에 다 막 월 천만 원, 월 일억 이렇게 돈 이야기 많은데 물론 돈도 중요한 가치인데 또 직업에 대한 만족도는 좀 어떠세요?
네. 엄청 높아요. 아, 사실 저도 프리랜서니까 아, 이번 달은 어떻게 살지 막 이러면서 그런 경제적인 고민은 솔직히 있어요. 근데 돈이 엄청 많다고 해서 이렇게 내면적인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직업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경제적인 불안감보다는 제가 직업적으로 채울 수 있는 만족감이 훨씬 커서 늘 좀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도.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음, 팔 점?
어, 왜 팔 점이에요?
일 점은 경제적 불안함, 또 다른 일 점은 사회적인 불안함. 그러니까 내가 이 직업적으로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나도 이제 삼십 대를 바라보고 있는데 더 가도 되나? 약간 그런 불안감은 어쩔 수 없이 있으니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한 달 수입 여쭤봐도 될까요?
음, 제 또래에서 회사 다니는 친구들만큼은 버는 것 같아요.
괜찮은 거 아닌가요?
네, 나쁘지 않아요.
보통 소속사 같은 거 끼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회사에서 저를 먼저 찾아와 주는 게 꿈이에요. 아직 내놓으라 하는 필모가 없고 커리어가 없는데 제가 소속사만 계속 두드린다고 해서 그 소속사가 저의 좋은 지붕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 스스로 조금 쌓아놓은 다음에,
처음에 이제 배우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
솔직히 제 앞에서는 다들 응원을 해줬어요. 뭐, 어, 그래, 막 잘해봐라 했는데 솔직히 속으로 다 좀 비웃지 않았을까요? 보편적인 직업도 아니고 전공을 하지도 않았고 갑자기 일반인이 어떻게 배우가 돼. 그래서 감사한 거는 가장 믿고 의지하는 부모님이 해봐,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라고 해주셔서 그거면 됐죠 뭐. 큰 힘이 됐어요 저는.
밝은 모습만 봐서 잘 모르겠지만 후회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네, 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이거 말고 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현실만 보자. 하고 싶은 거 더 열심히 하고 이거 아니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해보자 하니까 아직은 후회할 여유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좀 성격적으로 누군가한테 관심을 받고 제가 막 나대고 표현하는 걸 정말 좋아하는 성격이어서 그래서 약간 관종이죠. 그래서 너무 잘 맞아서 후회는 없습니다.
보통 열 군데 정도 이력서 이렇게 뿌리면 한 곳 정도는 연락이 오나요?
네, 그 정도 비율이에요.
하고 싶은 일 하시면서 꿈을 찾아가시는 모습 진짜 멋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이 영상 보고 또 공중파에서 연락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제가 잘하는 것이 많거든요. 어디서든 불러주세요.
아, 잘하는 게 많다고요?
운동을 잘해요. 뛰고 아니면 수영하고 웨이크보드, 스노우보드 이런 거 다 잘 타고요. 영어도 나쁘지 않게 하고요. 말하다 보니까 별로 잘하는 게 없네요.
까! 이십 대 분들이 배우를 생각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배우 선배님으로서 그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아니요, 저는 배우란 직업도 저한테는 타이틀로는 조금 민망하긴 한데요.
대배우.
같이 시작하는 입장에서 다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막연히 버티는 것보단 하루하루 행복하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걸 좀 하면서 버티자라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거든요. 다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열심히 버텨봅시다. 높은 곳에서 만납시다.
키가 백팔십팔이라고 하셨는데, 아, 원래 어릴 때부터 키가 크셨나요?
백칠십팔이요. 맞아요. 저 태어날 때 산부인과에서 제가 제일 컸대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가 제가 키가 백칠십이었고,
키가 커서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사람들이 저를 기억을 쉽게 한다. 아, 쟤 키 크네. 옷 입을 때 좀 태가 난다.
아무래도 키가 크시니까 남자를 만날 때 약간 키도 중요하게 보시겠네요.
사실 크게 생각 안 하는데 가수 래퍼 이영지님 있잖아요. 그분이 스몰 걸이라는 노래를 냈어요. 근데 그분도 키가 백칠십오잖아요.
크잖아요. 네.
키 큰 여자들이 자기 남자친구한테만큼은 앙증맞고 싶다라는 약간 그런 내용의 가, 가사거든요. 엄청 공감은 됐어요. 뭐 그렇다고 물리적으로 제가 발목을 자를 수도 없고 작아질 수 없으니까 나 자체를 앙증맞아 해주는 남자면 상관없다.
아,
그냥.
혹시 평소에 누구 닮았다는 소리 안 들으셨어요?
네.
아빠 말고 없어요?
몇 번 얘기해 주신 건 있는데 더글로리 드라마 할 때 그 스튜어디스 혜정이 있잖아요. 그분 얘기 한번 들어봤고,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하는 친구분들 보면 부럽거나 그렇진 않으세요?
저는 직장 생활 할 때 하루하루가 정말 눈 뜨면은 아, 다 때려치고 싶다 맨날 이런 마음으로 한 이, 삼 년을 버텨가지고, 그래서 하나도 안 부러워요. <laughs> 하나도.
갑자기 직장 생활 때문에 화가 차신 거 아니에요?
네, 갑자기 또 화가, 화 많이 나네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꿈이 있을까요?
거창한 꿈은 없고 단기 목표는 올해 안에 엔딩 크레딧에 내 이름을 올리자. 조연으로라도 이름을 좀 한 번, 한 번이라도 올리자. 장기적인 목표는 계속 연기를 직업으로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다른 부업을 해야지 연기를 해서 먹고 사는 건데, 연기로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 되는 게 장기 목표입니다.
멀리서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